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달고나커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만에 엄청난 조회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인스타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많지 않습니다. 인스턴트 커피와 설탕, 그리고 따뜻한 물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인스턴트 커피를 볼 안에 넣어줍니다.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설탕도 넣어줍니다. 저는 커피도 만들면서 달고나 빵도 곁들여 보려고 좀 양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도 넣어줍니다. 따뜻한 물이 설탕과 커피를 쉽게 녹여서 거품을 빨리 만드는 것 같습니다. 모두 넣었다면 잘 저어줍니다. 머랭 만드는 것처럼 계속 저어줍니다. 인스턴트 커피와 설탕의 점성이 비슷해서 공기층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랭, 머랭처럼 그 안에 공기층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잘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발이야, 아우 발이야. 아, 내 발을 가져가세요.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달고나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드러워요. 공기층이 들어가서 그런가 확실히 부드러워요. 맛있네요. 빵에 먹기에는 조금 <clears throat> 커피가 좀 세서 커피 양을 좀 줄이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빵도 곁들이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좀 줄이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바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달고나 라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